화창하고 따뜻한 봄날의 아침이에요. 동화 속에서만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현실을 살고 있는 우리, 매일 놀고 먹을 수는 없으니 기적처럼 취직을 했답니다. 거북이는 예상했던 것처럼 적응도 잘했습니다. 묵묵하게 일하는 스타일인데다가 허리가 아파도 다들 그러려니 하고 참고 또 참아가며 일을 했죠. 처음에는 이런 거북이의 모습을 회사 관계자들이 참 좋아했어요. 오히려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일할까 하는 생각으로 똘똘 뭉친 토끼는 장꾀를 부리려 한다며 혼나기 일쑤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열심히 일하는 거북이에게 이상신호가 왔답니다. 거북이의 상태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토끼가 거북이에게 다가갔어요.
어, 거북아, 너 어디 아프니?
토끼야, 나 사실은 허리 어깨 안 아픈 곳이 없어.
아이고, 어쩌니. 조금은 쉬어야 할 것 같은데.
거북이는 매우 고통스러운 얼굴로 회사 관계자를 찾아갔어요.
저 차장님, 허리가 아파서 당분간 쉬어야겠는데.
거북씨, 지금처럼 바쁠 때.
죄송합니다.
아프다니 어쩔 수 없죠. 나가보세요.
거북이는 말해놓고도 편치 않은 마음으로 현장으로 돌아왔어요.
거북아, 어떻게 됐어?
토끼야, 내가 지금까지 쉬지도 않고 열심히 일했는데 아플 때 눈치 보면서 쉬어야 하는 걸까?
슬퍼하는 거북이를 보면서 토끼는 고민에 빠졌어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거북이는 병원에 다녀와 23일 동안 휴식을 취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거북이도 고민이 많았지만 회사 내부에서도 큰 고민이었어요.
거북씨가 참 일을 열심히 했는데 말이야.
그러게요. 23일간 거북씨가 했던 일들을 모두가 나눠서 해야겠어요.
이미 모두에게 과부하야. 이러다 또 다른 직원들이 아프기라도 하면.
경제적으로 엄청난 손실이 오겠죠?
직원들의 건강이 곧 회사의 건강인데. 들어오세요.
노크를 한 건 토끼였어요. 눈이 빨개져서 사장실을 찾아왔어요. 깊은 고민의 흔적이었죠.
제가 고민한 결과를 나누고 싶습니다.
자네는 토끼 아닌가?
더 이상 직원들이 아프지 않고 회사에도 손해가 되지 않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다고? 어디 한번 드러나 보세.
토끼는 차분하게 말을 이어갔어요.
지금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거북씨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전체적인 틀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리에 있던 관계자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 꽤 발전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공감하는 부분이었죠.
저희들의 공정을 한번 살펴보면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에서 오는 피로도와 떨어지는 효율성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 나라에서 공정 개선을 통해 생산성을 높여보려는 지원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여기.
자, 그럼 금전적인 부분은 해결되었고, 이제 어떤 제품이 우리 공정에 획기적인 변화를 줄 것인가에 대해서 회의를 해야 되겠군.
그것도 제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바로 OKO라는 곳에 자동 leveling 시스템 카트와 리프트가 딱 저희 사업장과 맞는 것 같습니다.
벌써 그런 제품까지 알아봤다는 건가요? 친인척인가요? 요즘 그런 식이면 위험해요.
그럴 리가요. 순전히 제품이 너무 좋아서 추천드리는 겁니다.
어떤 제품인가요?
OKO의 제품들을 사용하게 되면 허리를 사용하지 않아도 물건을 쉽게 적재와 하역할 수 있는 이 세상 보지 못했던 제품이더라고요.
물론 신기한 제품이긴 하군. 그런데 단지 그 점을 가지고 생산성이 향상될 수 있겠소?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 회사는 지금 그 열심히 일하는 거북씨가 아파 병가를 내기 시작하면서부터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거북씨처럼 일하는 사람들이 아프면 안 된다는 아주 간단명료한 답이 나옵니다. 일하는 사람이 행복한 것이 곧 회사 입장에서는 이익이 될 테니까요.
토끼의 말에 모두 박수를 치며 좋아했어요. 사장은 매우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라 바로 OKO의 제품을 지원받아 구입하고 OKO 카트 시스템으로 공정을 재정비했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은 바로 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더 이상 허리를 무리하게 숙이고 일하지 않아도 되어 근골격계 질환의 고통을 호소하는 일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여직원들도 아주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여 한꺼번에 많은 양의 물건을 옮길 수 있게 되었고, 번거롭게 자주 왔다 갔다 해서 흐름이 끊기는 일도 줄어들어 시간을 벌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새로운 연구와 개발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점이 가장 컸어요. 긴 병원 생활을 끝낸 거북이가 첫 출근하는 날이 되었어요. 변한 회사에 밝게 웃는 직원들, 이 모두가 OKO 카트 덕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OKO 카트를 처음 접한 거북이는 매우 기뻐했어요.
진작 OKO로 바꾸었더라면 좋았을걸.
하면서요. 토끼와 거북이는 서로 개선된 환경에서 건강하고 즐겁게 일을 했답니다. 끝!